어딨지? 어딨지? 어디 좋은 제품 없나? 문정이의 쓸까 말까? 들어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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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빨리 빨리 와야지.
아,
오늘 여기 어딘지 알아?
여기 메가쓰리팝.
아, 메가슬리파.
어, 어.
아닌데?
아야.
영상 봤어 안 봤어 우리?
영상 봤지? 춤추는 거 다 봤어.
어. 아, <laughs> 아, 맞아.
막 춤추고 막 돈 뿌리고 이런 거 다 봤어.
한번 보여주겠어?
아, 그걸 보여달라고?
<laughs> 아, 우리 영상 그럼 봤어?
그거는 연습을 안 했어. 어. 봤지, 봤지. 어. 왜? 왜? 왜?
아니, 한번 때려보고 왔어.
어. 아, 그래.
여기 안다 그래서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
음. 어.
그러면 오늘 뭐 가져왔어?
오늘 가져온 거는 이제 우리 앱코에서 새로 수랭쿨러를 출시를 했어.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테티스, 이제 바다의 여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걸 이제 이름으로 붙였고, 이제 그만큼 성능이 아주 좋게 나왔어.
아, 음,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잠시만, 그건 이따가 얘기하고 우리 하나하나씩 얘기해보자.
음, 어,
일단 이름이 다시 뭐라고?
테티스.
테티스 수냉쿨러.
그래서 그러니까 혹시 다시 해도 되나요?
나 얘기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죄송한데 피디님 혹시 우리 인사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금방 올게요. 아니.
문정이의 쓸까 말까? 시작할까요? 여기서는 알지? 절대 존댓말 하면 안 돼.
어,
일단 너 소개부터 해봐. 여기 앞에 보고.
여기선 존댓말로.
아니지.
아, 여기 안녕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맞아요?
아,
하나 맞고 시작할까?
아,
<laughs>
아니, 아니.
시작해.
아니. 안녕. 나는 앱코 그 마케팅 강홍성 주임이라고 해.
응.
반가워.
주인님 안녕.
안녕.
<laughs> 그래서 오늘 뭐 들고 왔다고 다시 한번 소개시켜줘.
어.
응.
오늘은 이제 우리 앱코에서 출시한 테티스 수랭쿨러를 가져왔어.
응. 아, 일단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쁘다. 이게 바로 팬톤.
오, 색깔 진짜 예뻐. 아, 알지, 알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알아, 알아.
<laughs>
팬톤이 매년 발표하는 그 올해의 컬러가 있잖아.
맞아? <laughs>
근데 아마 내가 알기로 작년에는 이색이랑 골드였을 거야.
응.
약간 블루 골드였을 거야.
아닌데?
아니야? 그래? 미안.
그레이랑 노란색이었어.
아, 맞아. 그레이랑 노랑이야.
아는 척 금지.
맞아. 아, 알겠어.
<laughs> 수냉쿨러라 하면은 물로 돌아가는 건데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좋은 점들이 뭐가 있어?
하나 뜯어볼까, 지금? 하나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
뜯어도 돼?
어떻게 시키냐고 물어보니까 이게 오늘 사은품으로 나갈 건데 괜찮지, 얘들아? 이거.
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또 가져온 거야?
<laughs> 우리 친구들 이거 괜찮지?
뭐야.
친구들 주려고 가져왔지. 이거 뜯었는데 뭐 달아보고 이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보면은
신기하게 생겼다, 되게.
그치. 신기하게 생겼지.
나 이런 거 처음 봐.
아, 수랭을 처음 봐? 그래.
응.
그래서 이제 처음 본다고 하니까 같이 하나하나 설명을 해줄게.
왜 눈빛 무시해? <laughs> 고마워.
보면은 이제 이쪽이 라디에이터야. 라디에이터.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냉각수가 흘러.
응.
이 냉각수가 이 호스를 통해서 이제 이 CPU랑 맞닿는 부분이거든, 이쪽이.
열을 분산시키는, 응.
그치. 이게 CPU랑 맞닿아가지고 여기가 이제 냉각이 되면서 CPU도 같이 냉각이 되는 거야, 이 부분이.
아, 그럼 여기에서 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치. 이 호스를 통해서 이제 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 라디에이터로.
아, 응.
그리고 여기에 있는 쿨링 팬, 이게 이 라디에이터를 식혀주는 거야.
아, 얘도 이거는 있네. 선풍기 같은 거.
그치. 팬이 다 있지.
응,
그리고 여기에도 팬이 있고 이 안에도 작은 팬이 있어서 얘가 이제 물을 회전을 시켜줘.
응.
근데 우리 제품의 진짜 특이한 점이 뭐냐면 바로 이 여기 중간에 있는 이 펌프야.
아, 어떻게 회전해? 어, 응,
원래 이 펌프가 물을 이렇게 아까 말했던 냉각수 있지.
응,
이거를 이렇게 라디에이터랑 이 헤드 부분이랑 왔다 갔다 해주는 역할을 펌프가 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 헤드에 다 달려 있었어.
응,
기존에는.
응,
이 헤드 부분에 다 펌프가 달려 있었거든. 근데 이게 이제 호스로 이동을 했어.
응.
이게 우리 제품의 특장점이라고 보면 돼.
어,
그래서 우리 제품은 와류가 없어.
와류가 뭐야?
와류가 뭐냐면 물이 이 헤드에서만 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따뜻한 물이 이 헤드에서 다 벗어나지 못하고
어, 응. 어. 어. 아, 근데 잠깐 머리 아픈 것 같아. 좀 간단하게 말.
내 머리 아파? 우리 제품은 이게 진짜 장점이라고 보면 돼, 얘들아.
어, 어.
진짜 좋아.
응.
그래서 그래, 너를 위한 설명. 이거 1등이에요. 성능이, 쿨링 성능이 1등이야.
누구 맘대로 1등이야?
아, 진짜 이거 우리가 그 모 커뮤니티에서 테스트를 보냈어.
<laughs> 어, 어.
의뢰를 해가지고 테스트 결과 이제 3열 중에 1등으로 나왔어, 성능이.
응. 아, 진짜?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이 펌프가 큰 역할을 했어.
응. 오, 1등이라 하니까 한번 들어볼게. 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식혀지는 거다.
그치. 그리고 이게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서 그런데 보면은 이렇게
응. 근데 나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그러면 설치가 쉬워?
뭔데? 설치가 솔직히 좀 번거로운 건 있지. 번거롭긴 해. 잠깐만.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한번.
<laughs> 맞고 시작하자, 그냥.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알겠어.
<laughs> 정신 차려, 제발.
아니, 설치는 일반적인 공랭 쿨러보다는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
응.
하지만 공랭 쿨러를 설치해보신 사장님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보드를 이렇게 눕혀놓고 설치하다 보면은 막 브라켓도 뒤에 연결해야 되고 되게 불편한 부분들이 많아요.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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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봐줄게.
많아. 한 번만 봐줘.
응, 응,
되게 불편한 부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그런 건 없어. 우리 친구들 보면은 이제 위쪽에 라디에이터를 상단에 연결해주고 여기 밑에다가 쿨링 팬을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 헤드 부분을 CPU에 달아주면 끝이야.
응, 응. 아, 그럼 간편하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간단해, 정말로. 이게 물은 이미 들어가 있어.
그럼 물은? 물은 어떻게 넣어?
그래서 일체형 수랭인 거야.
아, 오!
들어있어.
어, 물소리 난다! 와, 짱 신기해.
진짜, 진짜다?
어, 진짜 나. 어, 나도, 나도.
오, 난다.
<laughs> 너, 야, 너 앱코 출신 아니지?
<laughs> 아, 나 몰랐어. 어? 아, 맞아, 맞아.
어디야?
아, 나 진짜 나.
<laughs> 문정이의 쓸까 말까?
음,
그러면은 이거는 공랭보다 수냉을 추천하는 이유가 또 있어?
음. 공랭보다 수랭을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공랭 같은 경우에는 발열 해소에서 수랭보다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겠지?
응. 응, 그런 부분들이 뭘까?
어, 이제 PC방들도 보면은 이제 최근에 그래픽카드도 많이 좋아지면서 고사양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성향들이 있는데, 특히 CPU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굉장히 심해진 부분들이 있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PC방에서도 수랭을 많이 장착을 한다고 나는 들었어.
응. 아, 그러면 수냉이 좀 더 쿨링 효과가 좋은가?
어, 아주 좋지.
어떤 부분에서?
일반적인 공랭의 가장 좋은 제품들이 그 쿨링 성능이 이제 수랭의 저가형 수랭들의 성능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응.
그 정도야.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수랭은 1등 성능인데 수랭 중에서 그럼 성능이 얼마나 좋겠니?
응. 그렇겠지.
어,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실제로 연결해서 보고 싶다.
실제로 연결된 거 가져왔지.
아, 또 가져왔어?
어, 어, 알겠어.
조금만 이따 보여줘.
내가 보여줄게.
근데 이거는 또 유지가 좀 괜찮나? 물이 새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생기는 것 같은데 어때?
물이 들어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굉장히 불안할 거야.
응. 맞아.
왜냐면 이 컴퓨터 부품이 전자부품인데 물이 들어가도 되나? 그렇게 고민들을 많이 할 텐데, 일체형 수랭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안전해.
맞아.
왜냐면 다 밀폐 구조로 되어 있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커스텀 수랭들은 이제 일반 소비자들이 조립을 따로 하다 보니까 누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잦지, 이런 일체형 수랭에 비해서.
응. 응.
하지만 이건 밀폐형으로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안전하고, 그리고 또 혹시 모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안전하다고 얘기를 해도 만약에 이게 누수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5년 동안 그거를 무상 AS를 보존을 해주고 보상을 해주고, 우리는 생산물 책임보험에 들어가 있어.
오, 5년이나 해줘?
5년 동안 보험을 들어줘 있고, 그리고 누수에 대해서 이제 5억이야.
1년도 아니고 5년이나?
그게 또 비용이. 그래서 5억의 생산물 책임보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을 해도 된다.
아, 그러면은 이거 소음은 어떻게 돼?
소음?
응, 흔들어 보니까 좀 소리 나던데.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그건 흔드니까 소리가 나는 거고.
아, 그거 맞아? 그러면은 굴러갈 때는, 응,
음, 음. 그치. 이게 우리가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때도 공랭 쿨러는 팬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맞아.
근데 이거는 세 개나 달려있지?
그리고 물도 들어가 있지.
물도 들어가 있지. 근데 사실 물소리는 <laughs> 잘 안 난다고 보면 돼.
응, 분수 소리 안 나?
보통 이제 켰을 때 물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 수랭 쿨러들이.
응,
근데 그거는 이제 여기에 있던 잔여, 미처 회전하지 못한 컴퓨터가 꺼지면서 그런 애들이 이제 돌면서 나는 소리고, 그 외에는 물소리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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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다만 이제 펌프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 왜냐면은 펌프에도 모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펌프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팬이 3개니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그냥 딱 봤을 때는 얘가 소음이 더 클 것 같지.
응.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차이가 있어. 뭐냐면 CPU 성능에 따라 달라.
아, CPU 발열이 더 세면은 소리가 더 큰가?
음. 그치. 만약에 CPU 발열이 정말 센데 공랭으로 그걸 잡으려고 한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걔가 훨씬 빨리 회전을 하겠지?
응, 응.
근데 얘는 그걸 잡을 때 있어서 그렇게 회전을 빨리 안 해도 돼. 왜냐면 기본적으로 성능이 좋기 때문에.
팬이 세 개서?
그 물 냉각수로 이제 식히기 때문에 이제 공랭 방식에 비해서, 방열판을 식히는 방식의 공랭 방식에 비해서 훨씬 열 효율이 좋겠지?
응.
그러다 보니까 고성능의 CPU를 사용할 때는 이런 수랭을 사용하는 게 더 조용해.
아, 그러면은 근데 아까 여기 안에 물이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
그렇게 상대적인 부분들이 있어. 음, 음,
그러면 이거는 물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을 따로 교체를 안 해줘도 돼.
그럼 한 50년 뒤에 까봐도 깨끗할까?
아니지.
<laughs> 그럼 깨끗하다며.
그때만 바꿔야지 당연히. 응?
계속 돌면 더 좋아진다며.
5년 동안은 써보고, 왜냐면 5년 동안 보증이 되니까.
어. 우리 5년 뒤에 보자.
그래. 5년 동안 한번 써보고, 그때 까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응. 문정이의 쓸까 말까? 사실 시중에 수냉 PC, 수냉 쿨러 이런 거 많잖아.
<clears throat>
근데 앱코만의 차별화 특징이 있을까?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이쪽에 펌프가 이제 이렇게 호스 부분에 있기 때문에 와류 현상이 없어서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
응.
진짜 내가 아까 말했던 거 있지. 가격 차이 막 10배 나는 뭐 30만 원, 40만 원짜리 수랭 쿨러랑 비교했을 때 얘가 성능이 더 좋다.
응. 응.
얘가 이제 보면은 이쪽에 이 부분에 이제 헤드에 우리 앱코 엔코어 로고가 이렇게 나오고 이쪽에 이제 ARGB라는 게 있어.
응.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컴퓨터 보면 반짝반짝하지. 그래, 마치 여기 이렇게 지금 있는 것처럼 불빛이 나온단 말이야.
어. 아, 이 LED?
이런 LED가 나오는데 이제 조절이 가능해, 색깔.
오. 응. 아, 그건 진짜 장점이다.
그럼.
또 근데 이렇게 말로만 들으니까 사실 눈으로 안 보여. 이제 가져와.
<laughs> 알겠어. 그럼 눈으로 직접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
어. 어. 문정이의 쓸까 말까? 와!
<laughs>
<laughs> 뭐야, 컴퓨터 하나 가져왔는데 이 연기 뭐야. <laughs> 이거 난리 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담배 핀 거 아니지?
익숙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우리가 안 보여.
아니, <laughs> 이거 뭐야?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비주얼 뭐야? 이거 너 거야?
아니야, 내 건 아니고.
아, 너 거 아니야?
회사 거. 내가 열심히 조립했어, 근데.
<laughs> 열심히 조립했어? 아, 이게 그러면 아까 그 보여준 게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여기 보이는 이 CPU 쿨러, 이 헤드가 지금 들어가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를 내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응. 열정적이네. 사장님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이 한번 보실까요?
<laughs>
같이 한번 보자, 얘들아. 그래.
어?
<laughs> 이게 지금 장착을 한 모습이야.
응.
제 AMD 쿨러에 지금 장착을 한 모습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헤드를 우리가 이제 로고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된단 말이지. 이렇게 돌릴 수 있어. 근데 이 돌리는 게 장점이 뭐냐면, 너네가 이제 호스 위치를 잘못 잡으면은 이렇게 누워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오! 어. 응.
조립을 잘못해서. 근데 그럴 때
누우면 어떻게 돼?
누우면 눕는 거지, 로고가.
아.
근데 자기의 모양이 아니잖아. 원래 이렇게 세로로 세워져 있어야 되는데 이제 가로로 돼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세워준다는 거야.
아. 아, 별 그건 없구나.
아, 이거 중요한 거야, 근데. 진짜 중요해.
로고 중요하지 또. 앱코 또 홍보해야지.
신경 쓰는 사람들이 있어.
<laughs> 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ARGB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버튼 하나로 조절도 가능하고,
응. 어! 우와! 예쁘다. 나 무지개 예쁜 것 같아.
아, 무지개 예뻐. 아, 무지개.
나 무지개로 해줘.
알겠어, 알겠어. 잠깐.
응.
아, 그러니까 보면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하면은 막 색을 찾아야 돼.
지나갔잖아.
그리고 색이 진짜 많아.
어, 맞아. 응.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메인보드에 있는 5V 싱크라고 있어. 5V 3핀 ARGB에 연결할 수 있는 우리 연동 허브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메인보드에 연결하고 메인보드 제조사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RGB 조절이 가능해.
응. 아, 그거 실망할 뻔했어. 이거 색깔 바꾸려고 이거 계속 눌러야 되나.
아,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
앱코 실망할 뻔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어.
진짜 정확해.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이쁘긴 하다 진짜. 이거 반짝반짝거리니까.
어.
이거 너무 예쁘다. 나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두고 갈래?
아, 안 돼. <laughs> 친구들 이런 거 진짜 내가 봤을 때 PC방에 이렇게 보면은 알아?
문정이의 쓸까 말까? 아. 응.
이렇게 선반 위에 이렇게 본체를 올려놓는단 말이야.
맞아.
근데 딱 사람들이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 진짜 예쁘다.
오.
이거 클래스 있다.
여기 PC방 좀 비싼 거 쓰는구나.
정말 고급스러운 PC방이다 라는 생각이 바로 들 것 같지 않니?
응. 그치. 근데 이거 케이스도 너네 회사 거야?
그럼 이 케이스도 우리 앱코 스튜마스터 P2000이라는 케이스고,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얘기해도 되나?
아.
이렇게 스윙 도어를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이런 장점이 있어. 근데 이런 건 되게 관리가 간편하지.
오. 아, 근데 이거 케이스가 이렇게 화이트여가지고 이거 색깔 변하는 거랑 다 잘 어울리고 딱 예쁘네.
맞아.
보니까 너무 예쁘다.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응.
안에 있는 부품들은 거의 다 이제 앱코 거야. 여기 메모리, 특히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어.
CPU 쿨러랑 메모리가 가장 많이 노출이 돼. 여기 보면 이제 CPU 쿨러가 있고 이렇게 메모리가 있어.
응.
이 두 개의 ARGB가 가장 중요하거든.
응.
우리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CPU 쿨러 헤드와
잠깐! 우리 영상 봤다면 알 텐데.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문정이의 쓸까 말까? 근데 불 꺼지니까 더 예쁘다.
그치?
응.
요즘에는 또 간접 조명이 대세거든? 그래가지고 막 집에 보면은 벽에다가 막 전구 이렇게 딱 대놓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
응.
아니면은 뭐 LED strip을 해가지고 책상 뒤에 붙여놓는다거나.
응.
근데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은 거기서 이게 더 빛나지. 아주 멋지게 빛날 거야.
근데 살짝 이게 무슨 느낌 나지 않아? Let's go. <laughs> Let's go. 오케이, 됐어. 이제 제대로 본 것 같은데 이제 불 좀 켜줄래?
이제 다 봤으니까 불 좀 켜줄래?
문정이의 쓸까 말까? 우와, 근데 센스쟁이네. 이거 다 선물로 가져온 거야?
그럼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야.
응. 그러면은 근데 이거랑 이거랑 좀 달라 보이는데 하나하나씩 설명해 줄 수 있어?
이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P2000 케이스에 장착되어 있던 3열, 120mm 3열 모델 이제 T360이고 화이트로 나갈 거고, 이건 이제 그 2열 모델 240이야.
응. 응.
그래서 120mm 2열인데 이제 조금 더 작은 케이스에 적합하도록 만들어진 거겠지?
그러면은 차이점이 어떻게 돼?
일단 얘는 팬이 두 개고 라디에이터 길이가 짧기 때문에 비교적 작은 케이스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응.
다만 성능은 얘가 조금 더 떨어지겠지?
음. 어.
근데 그래도 얘도 240mm 2열 중에서 1등 성능이야.
오.
진짜 성능이 너무 좋아.
그러면은 가성비로는 이게 진짜 적합하겠네.
그치.
가성비로는 이 제품 쓰고 그리고 좀 더 간지나게 쓰고 싶다 하면 이 제품 쓰면 되겠네.
그치.
어.
근데 <laughs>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왜? 왜?
<laughs>
문정이의 쓸까 말까?
그치. 앞에는 이제 앱코에서 나온 SSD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SATA로 연결하는 방식의 SSD거든. 그리고 얘는 또 이제 M.2 SSD야.
아, 또 다른 거야?
M.2 연결 방식 SSD.
아.
PCI 슬롯에 장착하는 M.2 SSD. 그래서 얘네는 용량이 128기가, 256기가 이렇게 나갈 거야.
그러면 우리 이 많은 선물들을 우리 구독자 친구들한테 어떻게 선물해줄까?
우리 친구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열심히 보셨다면 우리 앱코 수랭쿨러의 이름을 들었을 거야. 힌트를 주자면은 그리스의 바다의 여신이다.
응, 나는 들었지.
세 글자, 세 글자.
<laughs>
그래가지고 그 세 글자를 댓글에 남겨줘. 그러면은 거기서 추첨을 통해서 이 사은품들을 보내줄 수 있도록 할게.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오늘 제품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괜히 1등 제품이 아니더라고.
그럼.
일단 내가 쓸게.
응?
응, 내가 쓴다고. 내가 정해주는 거야. <laughs> 미안해. 아까 저 PC도 좋아 보이는데 두고 가고 일단 여기 나가려면 한 가지를 해야 돼.
뭔데?
앞에를 봐 일단.
응?
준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아니, 근데 귀엽게 해야 돼. <laughs> 준비 시작.
아, 그래? 아, 잠깐만.
앞에 친구들 없어.
나 잠깐만 어지러워. <laughs> 잠깐만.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 안녕.
안녕. <laughs>
<laughs> 그대로 나가. 잘 가. 오지 마. <laughs> 두고 가, 가, 가. 아싸! 제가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나 선물 많이 준비했으니까 꼭 댓글 써주세요. 고맙습니다. 어딨지? 어딨지? 어디 좋은 제품 없나? 문정이의 쓸까 말까? 헤이, 모두들 안녕. 여기가 어딘지 아니? 헤이, 모두들 안녕. 게임은 어디서 하는 줄 아니? 헤이, 모두들 안녕. 창업은 어디서 하는지 아니? 창업은 바로 너야. 3pop.